네, 본사에서 체계 기능 언어학 번역을 하신 단국대학교 국문과 한정환 교수님을 오늘 모시고 이 책에 대해서 좀 말씀 좀 나누려고 찾아왔습니다. 우선 한정환 교수님 소개를 좀 하면은, 한정환 교수님은 고려대학교 국문과에서 석사까지 하시고 <clears throat> 미국의 뉴욕 주립대학에서 언어학으로 박사학위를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국어문법론, 국어의미론, 그 다음에 사전학, 그 다음에 외국인을 위한 교육 교재 등을 많이 개발하셨고 지금도 왕성하게 논문을 쓰고 계십니다. 교수님 잠깐 소개하시고 오늘 좀 책 이야기 좀 같이 하시죠.
네, 안녕하세요. 단국대학교 국어국문학과에 재직 중인 한정환이라고 합니다. 작년 8월 20일에 박이정 출판사의 도움으로 제가 그 할리데이의 기능문법 입문 체계기능 언어학이라는 출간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laughs> 매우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 이 책은 2014년에 할리데이 교수하고 매티슨 교수가 공동으로 저술한 기능문법 입문이라는 책의 제4판을 번역한 것입니다.
예. 이 책이 상당히 방대하고요. 또 정말 여러분들이 이렇게 합심해 가지고 번역을 하셨는데, 이 책을 좀 번역을 한번 해봐야 되겠다 이렇게 마음을 먹게 된 동기를 먼저 말씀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저희는 3년 전부터 이제 이 책을 번역을 해왔습니다. 그러니까 저를 비롯하여 저의 대학원 지도 학생들인데 차명희, 윤혜경, 심은정, 고유리, 도혜민 박사가 3년 전부터 거의 매주 만나서 이 책을 읽고 또 토론하고 또 그렇게 해서 번역을 해왔습니다. 이 책을 번역한 감회를 만약에 한마디로 <laughs> 이렇게 말을 하라고 한다면 저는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오랫동안 숲속을 헤매다가 마침내 집으로 가는 길을 찾았다. 네, 이런 느낌이고요. 이 체계기능 언어학의 그 매력은 언어를 독립적으로 연구한다기보다는 언어 표현이 가지고 있는 어떤 언어 표현의 이해와 언어 표현의 어떤 언어 표현의 그것을 드러내는 표현의 그 두 가지 양면적인 측면을 기호학적으로 연구하는 언어 기호학이고 또 다른 한편에서는 언어 사회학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책에서는 그 할러데이 교수의 그 혁신적인 연구 방법론, 다시 말하면 문법을 담화를 통해서 또 사용법을 통해서 또 장르를 통해서 그 장르를 기반으로 연구하는 그런 방법론이 이 책 안에 이렇게 소개되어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리고 이런 뜻에서 이 체계 기능 언어학을 장르 기반 언어학이다 이렇게 부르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아, 예, 예.
네.
저도 그런 뜻을 이야기 들어본 것 같아요.
네.
예.
그리고 잠깐 좀 비교를 하는 측면에서 말씀드리면은 주지하듯이 그 촘스키 언어학은, 촘스키 언어학은 이 언어 연구를 하는 목표가 뚜렷했습니다.
촘스키 언어하고 비교가 좀 되나 보더라고요. 예. 예, 예, 예.
뭐냐면 인간의 언어 능력, 내재적이고 자발적인 언어 능력의 규칙을 찾아내는 것이죠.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그 당시만 해도 많은 사람들이 지지를 했습니다.
예, 예.
그런데 제 개인적인 기억으로는 1995년도에 그 최소주의 프로그램이 나오고 나서부터 어느 순간부터 이렇게 실질적인 언어 데이터를 연구한다기보다는 어떤 추상적인 영역으로 이론이 그쪽으로 이렇게 바뀌고 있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아마도 할리데이 교수는 이런 측면이 매우 받아들이기 어려웠을 겁니다.
예. 예, 예,
그리고 최근에 각광을 받고 있는 그 언어 유형론이 있습니다.
예. 예, 예.
또 언어 유형론의 경우는 물론 이 촘스키 언어학이 가지고 있는 단점을 많이 보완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대조 언어학적인 방법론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예. 예, 예.
그런데 제가 좀 공부를 하면서 느끼는 것은 이 대조 언어학적 방법론과 인간의 의사소통 능력의 과정, 이 둘 사이에는 상당한 간극이 있습니다, 사실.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전자로부터 후자가 도출되는 건 아니거든요.
예.
그래서 그런 면에서 이제 약간 방법론적인 좀 방황이 있었고요. 또 이런 마지막으로는 저와 같이 이 국어학을 연구하거나 한국어 교육의 데이터를 다루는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이 대조 언어학의 데이터들을 계속해서 공부해가는 그런 과정이 좀 그런 시간을 투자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그런 현실적인 문제도 있고 그래서 아마 방향 전환의 계기로 이 할리데이의 기능문법으로 이제 동기 바꾸는 그런 동기가 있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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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 뭐 할리데이는 뭐 저는 뭐 학교 다닐 때 <laughs> 그 이름을 들어보지 못한 언어학자 같아요.
아, 예.
지금 말씀드렸듯이 뭐 촘스키나 뭐 소쉬르 뭐 이런 분들 이제 언어 이론 가지고 학교 다닐 때 공부를 좀 한 것 같은데, 어쨌든 그 체계 기능 언어학이라는 장르를 열고 또 이제 거기 밑에 제자들이라든가 후학들이 계속 계승을 해가지고 학문을 거의 완성시키다시피 이렇게 한 것 같더라고요. 근데 거기 관련된 이야기도 조금만 더 해주시죠. 예.
네, 할리데이, 그러니까 마이클 할리데이 교수인데요. 이분은 1925년에 영국에서 출생하셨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2018년이니까 최근이죠. 93세로 호주에서 사망하셨습니다. 그의 경력에서 좀 특이한 점은 뭐냐면, 젊은 나이에 2차 대전이 막 끝나고 젊은 나이에 중국으로 가서 중국의 중국 정보국에서 자원해서 근무한 <laughs> 그런 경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의 그 베이징 대학에서 거기 대학원의 과정에 등록을 해가지고 거기서 중국어를 전공을 했습니다. 실제로 중국에도 잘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그곳에서 박사학위를 받은 것은 아니고요. 근데 영국 캠브리지 대학으로 이제 옮기셔가지고 거기서 이제 그 박사 논문 제목도 재밌어요. 14세기 국어 만다린으로 영국에서 <laughs> 박사학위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영국 런던 대학에 이제 일반 언어학과가 이제 창설이 되면서 그곳에서 이제 첫 교수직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분의 그 연세가 50세가 되던 1975년에 호주 시드니 대학의 기금 교수로 이제 임명이 돼가지고 그때부터 은퇴할 때까지는 이제 호주에 계셨었습니다. 그 할라데이는 그의 생애에 약 한 200여 편의 논문하고 30여 편의 저서를 남겼습니다. 그의 주요 논문들은 그의 사후인 2019년에 총 11권의 시리즈로 묶여가지고 출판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시리즈 제목만을 여러분이 좀 훑어보시더라도 그의 체계 기능 언어학 여정이 얼마나 방대한 영역을 포함하고 있는지 좀 짐작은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제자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그분 중에 이제 나중에 언급하겠지만 그 제임스 마틴 교수가 호주에서 이제 흔히 알려져 있는 시드니 학파를 이렇게 이끌고 있는 그런 분으로 대표적인 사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 그때 그 국제한국학회 때 오셨던 분이 마틴 교수였죠?
네, 오셨습니다.
예. 그때 한번 뵌 것 같은데.
그때 발표된 여러 가지 논문들도 이 체계기능 언어학을 이해할 때 굉장히 도움이 될 겁니다.
예. 그 교수님이 그때 회장 맡으시고 이제 우리 여기 박이정의 이 책도 나오고 다른 출판사 한두 권 책이 나왔었는데 이 체계 기능 언어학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그때 한번 학술대회 한 적이 있었잖아요. 예. 하여튼 그런 의의가 있다고 제가 생각을 하고요. 또 뭐 제가 조금 문외한이라서 그런데 <laughs> 아까 말씀만 하시긴 했습니다. 근데 이제 체계 기능 언어학이라는 거가 그냥 이런 거다. 조금은 이렇게 개요라 그럴까요? 또 아니면은 이제 다른 언어학 이론하고 이런 좀 차이가 있다. 이것도 좀 말씀 좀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사실은 그 부분이 제일 중요합니다.
예.
이 질문은 그 체계기능 언어학의 핵심적인 개념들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좀 설명하는 그런 식으로 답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체계기능 언어학은 그 이름이 체계기능 언어학입니다.
예. 그러니까요.
그 얘기 무슨 얘기냐면 체계적이고 기능적이라는 얘기죠.
체계고
그 두 말이 상당히 중요하다는 얘기인데 우선 체계적이다라는 말은 그 언어를 그 체계망, 여기서 용어로는 이제 시스템 네트워크를 통해서 시스템 네트워크를 이루는 연관 선택 항목으로 본다.
예. 예. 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 체계적이라는 건 이제 시스템이고 기능적이라는 게 이제 functional에서 Systemic functional grammar 이렇게 해서 SFL이라고 이렇게 부르는 거죠.
예, 예, 예.
그다음에 이 체계적이라는 것이 언어를 이렇게 층위적으로 보기 때문에 음성, 음운, 어휘문법, 담화의미, 사용력, 장르 이렇게 층위적으로 이렇게 구별을 하고 이 6가지 층위가 모두 각각 시스템 네트워크로 연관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각 층위는 하위 층위에서 다시 순서적으로 체계적으로 이렇게 선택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맨 위에 있는 장르에서부터 맨 아래에 있는 그 음성층위까지 모든 언어층위가 상호 연결되어 있고 또 어떤 층위도 자립적으로 분리되어 있지 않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키워드가 이제 기능적이라는 말인데, 이 기능적이라는 말은 언어가 일정한 맥락 속에서 일정한 의미적 역할을 갖고 있다는 점을 말하는 것입니다. 대표적으로 모든 언어는 세 가지의 메타 기능을 갖고 있다고 여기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메타 기능은 이제 이 책에서는 대기능이라고 번역이 되어 있는데요. 그것이 이제 첫 번째로는 텍스트적 기능이 있고, 두 번째로는 이제 대인적 기능, 또 세 번째로는 이제 관념적 기능이 요 세 가지입니다. 만약 절을 그 대상으로 설명을 간단하게 좀 해보면, 텍스트적 기능은 우리가 아는 용어로 말하면 이제 테마 레마 구조, 흔히 그 얘기하고 신정부하고 구정보 구조를 말합니다. 그 다음에 대인적 기능은 이제 어휘문법 층위를 흔히 우리가 공부하고 있는 문법 층위를 말하는 것으로 서법 구조나 절구조, 또 구구조 등을 말합니다. 또 마지막으로 관념적 기능은 동사의 동성체계. 이 동성체계라는 용어는 이제 그 transitivity라고 영어로 쓰게 되어 있는데 굉장히 많이 거론되는 용어입니다. 그 동성체계 시스템을 말하는 것으로 인간의 경험을 구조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이 체계기능 언어학의 가장 큰 세 번째 특징은 그 체계기능 언어학의 모든 연구 대상은 텍스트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텍스트라는 것은 구어적 또 문어적 텍스트를 모두 반영한 것으로 잠재적 언어가 개별적인 사례로 구체화된 것을 나타냅니다. 그것이 텍스트입니다. 이렇게 사례화된 텍스트를 통해서 언어를 연구한다는 뜻, 그것이 이제 언어가 문화적인 맥락과 장르 문화, 사용력과 떼어낼 수 없는 존재다. 이런 거를 강조하기 위해서 그렇게 얘기한 겁니다. 그래서 이 텍스트 언어, 체계기능 언어학을 종합적으로 얘기하면 체계적이고 기능적이고 텍스트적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하여튼 그 학문을 연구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 있고 또 언어를 분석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쨌든 이 체계 기능 언어학이라는 이론이 들어와서 이제 한국어도 거기 적용을 시켜서 이제 뭐 분석을 한다든가 또 이 틀을 이용해서 논문을 쓴다든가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네.
이제 이 책이 한국에 소개됨으로 인해 가지고 한국 학자들이 어떻게 좀 활용을 한다든가 또 논문 쓰는데 사용할 수 있을지 그 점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맞습니다. 네, 사실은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SFL 이 체계 기능 언어학은 일종의 언어 기호학이고 또 동시에 사회 언어학입니다. 그래서 고전적인 문법론의 범위를 많이 뛰어넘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연구의 폭이 확대됐고요. 또 그것이 상호 연관되어 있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게 참 중요한 건데요. 그래서 이런 문제에 답을 하기 위해서는 아마 이 책의 목차를 좀 훑어가면서 네네, 말씀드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제가 한번 보시면서 예,
이 책은 이 파트 1과 파트 2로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파트 1은 이 절 단위를 대상으로 설명을 하고 있고요.
예,
파트 2는 이제 절보다 아래 혹은 절 위에 있는 단위, 또 심지어는 절을 넘어서 담화 차원에서의 단위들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 파트 1과 파트 2로 나눠져 있는데 각각의 장이 독립적인 부분들로 잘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우선 제1장 언어의 건축, 제1장은 언어의 건축에서는 텍스트의 개념을 소개하고 장르와 사용력을 기반으로 하는 그 체계 기능 언어학의 건축 구조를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2장 기능문법을 향하여에서는 언어의 세 가지 대기능을 나누어서 하나하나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3장부터 5장까지는 이 세 가지 대기능이 자기 주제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3장은 이제 메시지로서의 절, 4장은 교환으로서의 절, 5장은 표상으로서의 절이 있는데 이 메시지로서의 절이 텍스트적 대기능을 말하는 거고요.
예, 예,
교환으로서의 절이 이제 대인적 대기능을 말하는 거고, 표상으로서의 절이 이제 관념적 대기능을 말하는 겁니다.
예, 예, 예,
그러면 이 3장의 그 메시지로서의 절에서는 테마 레마 구조를 설명하고 또 신정보 구정보를 분석하는 방법, 이런 것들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4장의 교환으로서의 절은 이 절을 서법부와 잔여부로 크게 이분하고요. 서법부 구조의 특징, 그리고 잔여부 구조인 주어나 목적어, 보어, 극성 구조, 또 양태정보 같은 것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예,
특이한 건 이제 절의 정의를 내려주고 있다는 부분이 생성문법과는 다른 부분이죠.
그런 특징이 있나 보네요.
예, 그 다음에 5장은 이제 표상으로서의 절에서는 동사의 동성체계에 관한 인간의 경험 정보를 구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파트 2가 제가 보기엔 더 가치가 있는 부분인데요. 예, 6장은 절보다 아래에서는 이제 단어 차원에 대한 얘기들을 하고 있고요. 7장은 절보다 위에서는 절복합 차원을 다루고 있습니다. 특히 이 7장이 국어학자들에게 놀라운 통찰을 주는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현재 국어 문법론의 복문 구조 분석은 구조적인 기준을 지향하면서도 실제로는 인용절에 의해서 보듯이 논리 의미적인 관계를 동시에 고려하고 있는 이중적인 잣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체계기능 언어학에서는 절복합을 시스템의 선택관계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째로 구조적인 시스템에서는 종속 배열과 병렬 배열을 종속 배열과 병렬 배열을 구분해서 이렇게 설명하고 있고, 이것을 taxis 배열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둘째로는 논리의미적 유형에서는 복문을 투사와 확충으로 이렇게 분리를 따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기준에 따르면은 국어문법론에서 복문으로 다루고 있는데 부어문은 복문의 구조에서 제외되고 구복합이나 군복합으로 이렇게 설명해야 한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8장은 절의 중간 단계인 구복합, 또 군복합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군복합이라는 개념은 체계기능 언어학만의 개념인데 자세히 내용은 다루지 않겠지만 그것도 좀 흥미가 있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9장은 절을 넘어서 담화의미 차원의 언어 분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9장과 10장이 한국의 독자들에게 가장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 9장에서는 담화 발생 패턴, 이 영어 용어로는 이제 logogenetic pattern이라는 말을 쓰는데 그것을 이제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텍스트가 사용역과 장르의 단위에서 어떠한 언어적 패턴을 갖는가 하는 것을 설명하는 부분입니다. 우선 사용역이라는 것은 텍스트가 쓰이는 테너, 모드, 필드를 말하는 것인데 각각 이 책에서는 관계, 양식, 그리고 장이라는 용어로 번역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장르는 어떤 사회적 맥락 안에서 사용역의 요소인 테너, 필드, 모드가 일정한 패턴을 형성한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제 사용역과 장르가 이렇게 분석이 되는 것이죠. 이러한 9장의 기본 아이디어는 나중에 제가 전에 말씀드렸던 할리데이의 그 수제자 중에 하나인 제임스 마틴 교수가 그 시드니 대학에서 담화의미 이론을 개발하면서 그분이 이제 평가어, 관형어, 접속어, 식별어, 또 주기어, 교섭어의 개념을 정립하는 계기를 만들어줍니다. 네.
바로 이것이 언어교육 이론으로 확장되어 갑니다.
예.
그래서 이 분야는 특히 한국어 교육 전공자들에게 많은 시사점을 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10장은 문법적 은유의 개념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국내 학자들에게는 문법적 은유라는 개념은 아직 낯설게 느껴지는 부분인데, 이것은 SFL이 개발한 새로운 연구 영역으로 어휘문법과 의미 간의 실현관계가 일치적일 수도 있고 또 일치적이지 않을 수도 있다는 사실에서 착안한 것으로, 후자인 비일치적 실현관계를 문법적 은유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예를 하나 들어보면 과정 의미는 일반적으로 동사로 실현이 됩니다. 그리고 참여자 의미는 일반적으로 명사로 실현됩니다. 그러나 이것이 일치적 실현관계인데 비해서 이와 달리 과정 의미가 명사절로 실현된다거나 또 아니면은 그렇게 되면 이제 문법적 은유의 영역으로 이렇게 바뀌는 것입니다. 이런 현상은 매우 광범위한 범위에서 일어나서 관념적 은유도 있고 대인적 은유도 있고 텍스트적 은유도 문법적 영역의 한 일환입니다. 네.
예, 예. 자세하게 <laughs> 소개를 해주셨고요. 또 이제 한국 연구자들인데 도움이 될 만한 이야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저도 뭐 국문학 책을 많이 내긴 했었는데 <laughs> 요즘 이제 그 언어 이론이 그 옛날같이 이렇게 뭐 도식화돼 있다든가 이렇지 않고 다른 학문하고 이렇게 연계성도 많고 또 이런 다양하고 또 지금 뭐 학문으로 그냥 그치지 않고 또 그 학문 이론이 지금 실생활에도 이제 적용돼 가지고 이제 언어 생활을 좀 풍요롭게 하는 그런 이제 쪽으로 흐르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하여튼 이 책이 이 담고 있는 이론이 많이 좀 <laughs> 소개가 돼 가지고 이제 이 이론에 의해서 뭐 박사 논문도 좀 많이 나오고 또 학계에 많이 보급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그 시간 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교수님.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